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아, 롯데렌탈은 사실 뭐 하나 내키는 게 없기는 했지만 이 분기에 그 호실적이 조금 지푸라기가 되어주려나 했는데 영 힘이 없었네요. 확실히 공모주는요, 이런 펀더멘탈보다는 수급과 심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공모주로서 투자할 때 수요예측 결과와 청약 경쟁률 잘 참고하셔서 앞으로 선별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크래프톤, 한컴라이프케어, 롯데렌탈까지 아주 좋은 사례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내일은 또 팔월 이 주차 기관과 우리의 픽이었던 아주스틸이 상장을 합니다. 최종 배정 현황 살펴보고요. 체크 포인트들 같이 짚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우리 사주의 청약 결과부터 보시면요. 청약률이 오십사 퍼센트였어요. 배정된 주식수의 절반 정도는 실권이 됐다는 건데 조금 아쉬운 결과인 건 맞습니다. 어, 직원들이 이 컬러 강판에 대한 붐, 현재가 최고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우리 사주에 대한 대출 지원이 조금 부족했을 수도 있고요. 회사 내부적으로 어떤 분위기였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결과 자체로 볼 때 우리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회사에 대해 조금 의문을 갖게 되기는 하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미달분 총 육십삼만 육천사백삼십이 주가 발생한 거고요. 삼십사만 육천팔백칠십오 주는 모두 일반 청약자에게 추가로 배정이 됐고 나머지 이백팔십구만 오백오십칠 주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추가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통 가능 주식수가 늘어난다는 측면에서 사실 좋지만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 중요한데요. 수요예측 때 십육 점 삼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배정 후에 이십 점 칠 퍼센트까지 늘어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좀 실망스러워요. 충분히 더 올려줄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은 모습이거든요. 배정 전의 확약 비율하고 최종 확약 비율의 퍼센트를 그냥 단순히 숫자라고 생각을 하고 증가율을 계산해 보면요. 최근 아이피오들 중에서 마이너스를 기록했던 롯데렌탈, 한컴라이프케어 다음으로 낮은 수준이에요. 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한번 살펴볼까요? 기관별 신청 수량 대비해서 배정받은 수량의 비율을 체크해 볼 거고요. 보시면 삼 개월 확약을 신청한 투자 매매가 신청 수량 대비해서 배정받은 수량이 가장 많았어요. 영 점 오육 퍼센트. 그리고 미확약 투자 매매의 비율도 영 점 이일 퍼센트로 다른 기관들 대비해서 높은 편이죠. 네, 투자 매매에는 아마 증권사나 뭐 사모펀드 등등등이 들어갈 텐데 뭔가 특혜를 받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육 개월 확약을 신청한 기관 투자자들의 배정 비율 조금 대체적으로 높기는 하지만 삼 개월 대비해서 일 개월 배정 비율이 더 높은 경우들도 있고요. 뭐 미래에셋의 이 기준을 정확히 파악할 수가 없네요.
개인적으로 미래에셋의 배정 내역을 보면 항상 조금 실망스럽고 의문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외국 기관 투자자의 배정 현황도 보시면요. 거래 실적이 없었던 기관보다 기존에 거래가 있었던 기관에 많이 배정하는 건 이해해요. 충분히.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확약을 신청한 거래 실적 무기관들 대비해서 미확약 거래 실적 유기관에 배정된 수량이 월등히 많습니다. 거의 다 미확약 거래 실적 유 해외 기관한테 배정이 된 모습이죠. 근데 비율로도 확연히 드러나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국내 기관 투자자들에게 배정된 총 수량 내에서 확약이 신청된 비율은 이십오 점 칠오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외국 기관 투자자들의 확약 비율은 일 점 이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나마 육 개월 확약 비중이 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기는 한데요. 뭐 일 개월, 삼 개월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일 개월 이내에 시장에 풀릴 물량이 또 삼십만 주 정도가 된다는 거 확인을 하고 계셔야겠네요. 네, 그럼 최종 유통가능 비율과 금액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주스틸은 다행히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일 점 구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공모주주들의 물량까지 합치면 총 육백육만 주가 유통 가능했고요. 비율로는 이십이 점 구일 퍼센트, 이미 조금 낮은 수준이긴 했는데요. 최종 확약 비율을 적용해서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이 점 일 퍼센트로 아주 조금 줄어들었더라고요. 우선 우리사주 미달분으로 인해서 기관 투자자와 일반 청약자의 물량이 늘어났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생각보다 낮은 편이고 그래서 최종 유통 가능 비율이 크게 줄어들지 못했습니다. 금액으로 계산하면 팔백팔십이억 원이 되겠네요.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총 주식수 오백팔십사만 오천이백십구 주를 투자 주체별 비율로 나눠서 보시면요. 연두색이 기존 주주고요. 분홍색이 일반 청약자, 주황색이 국내 기관이거든요. 노란색은 해외 기관이고요. 그러니까 당일에 국내 기관과 일반 청약자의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기관 수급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잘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관이 막 초반부터 던진다고 하면 우리도 단기로 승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선 최종 유통 가능 비율과 금액은요. 그래도 비슷하게 공모 규모 천억 원대였던 종목들과 비교를 해서 보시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걱정할 수준은 아니에요. 음, 최종 배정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시고요. 이제 이론적으로 제가 적정 주가를 한번 계산해 볼 텐데요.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유사 기업은 회사 측에서 제시했던 네 개 회사를 그대로 활용하려고 했는데요. 근데 컬러 강판의 시장 점유율을 보니까 동국산업은 일곱 개 기업 안에 포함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동국산업을 제외하고 계산했습니다.
팔월 십팔일자 시가총액을 최근 네 개 분기 합산 당기 순이익으로 나눠서 퍼를 계산했고요. 세 개 기업의 평균 퍼는 계산하니까 십육 점 팔이 배가 나왔습니다. 그럼 적정 주가는 어떻게 계산했느냐? 아주스틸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 순이익이 흥국증권의 리포트를 참고했더니 삼백팔십오억 원 정도로 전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적용 퍼 십육 점 팔이 배를 곱해줬고요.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평가가액은 이만 사천오백 원을 도출했습니다. 이만 사천오백 원이면요, 공모가 대비해서 육십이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높은 수준인데요. 어, 성에 차지는 않지만 우선 참고용으로 봐주세요. 어, 그리고 최근 철강주들의 흐름을 쭉 체크해 봤는데요. 올해 상반기 한 오월쯤까지 철강주들이 피크를 찍고 지금은 계속 조정받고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상장 타이밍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철강주들이 그런 호황을 맞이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도 공모주는 수급과 심리가 상장일 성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너무 벌써부터 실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사주와 최종 배정 내역, 아쉬운 부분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청약 경쟁률 코스피 아이피오 역대 최고치를 찍었고 또 유통가능 물량과 금액도 나쁘지 않고요. 기존 주주들의 비율도 낮은 편이고요. 또 동시상장이 아닌 아주스틸의 단독 상장이라서 성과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고요. 단기에 성과 내는 것을 목표로 잡되 당일의 상황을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동시호가 하한가 매도에 너무 동참하지 마시고 기관 대 개인의 싸움에서 개인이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만족스러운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